스토리를 사장님들에게 그냥 제가 이 피엠을 어떻게 만났고 이 피엠을 만나면서 어떻게 사업을 하고 있는지 제가 피피티 자료로 띄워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쁘죠? 아, 떨려서 농담했습니다. 자, 사장님, 요즘 시대가 많이 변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몸소 느끼죠? 네. 저도 요즘 지나가다 보면 어, 무인 점포 그리고 어, 식당 같은 데 가면 테이블마다 키오스크 그리고 로봇가 서빙을 하는 시대. 그리고 제 아는 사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공장이 가동을 하고 있는데 내년에 로봇 기계를 사야 되기 때문에 그게 몇십억을 한대요. 그래서 돈을 모아야 된대. 요즘 공장에서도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예전에 제가 한 십 년 전에 사실은 한 N사 네트워크 마케팅을 약간 처음으로 접하면서 그때 제가 들은 이야기가 뭐냐. 앞으로 시대가 바뀐다. 사람이 해야 할 일들이 줄어들고 기계가 다 장악할 것이다. 근데 십 년 전에는 막연하게 뭐 무슨 그런 일이 일어날까 했는데 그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이런 시대에 제가 이 피엠을 타이밍을 만나는 게 지금 요즘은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사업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지금 현직은 피부관리실을 운영하면서 피엠 사업을 투잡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피엠 사업을 하기 전에는 제가 피부관리실을 할 때는 지금은 십오 년 차인데, 어, 저는 그냥 막연하게 제 할 수 있는 일은 마사지밖에 없었어요. 이 마사지로 제가 육십 세까지 하고 나머지는 노후에 놀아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막연하게 가게를 오픈하고, 어, 차려보니까 제가 생각했는 만큼 수입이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 수입은 무엇이냐면 제가 물통을 나르듯 저의 노동과 시간을 투자했을 만큼의 들어오는 수입이 이 물통 사업이었는 거예요. 근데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 코로나가 오면서 가게 문을 닫게 되었어요. 그러면 제 수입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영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두 달을 오픈을 하지 않고 집에 있으니까 이 무기력감과 어, 약간의 우울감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 혼자 가게를 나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 아, 예전에 N사 네트워크 마케팅을 할 때 앞으로 시스템적인 사업을 해야지, 내가 근로소득을 창출을 해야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막연하게 할 수 있는 건 없고 네트워크 마케팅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지금의 제 스폰서님 김주호 스폰서님께서 저희 샵에 마사지를 오시면서 저의 뱃살을 보고 다이어트를 하라고 권유한 주스가 이 피엠 주스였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 피엠 주스를 너무 싸다고 생각하고 효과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알고 있었던 그 피엠 주스가 제가 먹어보니까 저희들은 제품이 몸에서 일을 바로 하잖아요. 제가 한 이, 삼 주를 먹으니까 뱃살이 빠지는 건 당연한 건데 저의 고질병, 예전에 앓고 있던 만성 위염이 낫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왜 이 제품이 해독 주스인데 왜 저의 위염이 났나 궁금해서 스폰서님한테 교육장에 제품 교육을 들으러 가자고 해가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에 가서 제품 설명을 듣고 나니까 제품은 너무 좋아요. 좋은데 내 몸에 영양소에 필요한 것들이 다 채워주고 몸속에 찌꺼기를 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보상을 처음 들었는데 내가 먹고 내가 좋아서 속에 있는 그 소개비, 캐시백이 십일 퍼센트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십일 퍼센트에 사실 이 보상의 포인트에 팍 빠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사업을 그냥 안 해서는 안 되겠다, 안 할 이유가 없겠다 하면서 제가 피엠 사업을 어, 피부관리실과 피엠 사업을 오십 대 오십으로 부업 아닌 뭐 알바처럼 이렇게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서 수입 근로소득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스템적인 사업을 같이 노동 수익과 오십 대 오십으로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피엠 주스를 먹고 어떻게 전달을 했냐. 저는 저희 손님들한테 어, 오지랖이 넓어서 어, 입소문을 잘 내었어요. 근데 제가 맛집이나 음식점, 미용실, 뭐 카페를 소개해도 저한테 돌아오는 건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피엠 주스를 정말 잘 먹고 나니까 뱃살이 빠지고 제 위염이 나아지고 저의 두통이 사라지면서 고객들뿐만 아니라 저희 지인들에게 자꾸 입소문을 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랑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나도 오토십으로 먹어볼게 이렇게 하면서 저도 한 명의 오토십 고객으로 차근차근 오토십 수를 늘렸습니다. 자, 이거는 저의 피엠 주스 먹기 전인데요. 사실은 왼쪽에 있을 때가 칠 년 전 사진이에요. 근데 저도 모르게 살이 저렇게 찌고 있었는 거예요. 위염이 뿐만 아니라 저에게는 이런 많은 미병들이 있었는데 저는 저때도 사실은 엔사 네트워크 제품을 십 년 동안에 저에게 월 삼십에서 사십만 원의 건강기능식품을 먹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렇게 먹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는 저런 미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나 이 미병을 낫기 위해서는 좀 더 챙겨 먹어야 되겠다 하면서 저에게는 계속 건강기능식품의 수입이 매, 수주, 그, 그 뭐지? 소비를 더 많이 하게 되었는 거예요. 그런데 오토십, 그때 당시에는 십이만 사천 원 정도 했는 오토십만 먹었는데 제가 삼 년이 지나서 요래대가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피엠 제품이 진짜 대단한 것 같죠? 네.
그러면 제가 일단 먹고 시작하면서 저도 일단은 배워야지 전달할 수 있다. 제가 아는 만큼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토십만 할 때는 오토십밖에 전달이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이, 어, 교육장에 와서 시스템에 가서 공부를 하고 배워보고 하니까 보상을 제가 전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제품도 전달하고 보상을 전달하고 하였더니 저에게도 이렇게 많은 사장님들이, 파트너 사장님들이 한 분, 두 분씩 같이 생기면서 사업을 같이 하고요. 어, 본사의 비에이 로드쇼뿐만 아니라 저희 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에서도 항상 같이 배우고 익히고 연습하고 전달하고 행동하였더니 사장님들도 역시 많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그룹에서 운영하는 모든 시스템에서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배우고 함께 라인 미팅을 하면서 하였더니 저희 산하 파트너 사장님들도 한 분 한 분 강사진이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이 강의를 정말 못한다, 무대 공포증이 있다, 못한다지만 어, 라인 미팅과 사장님들과의 계속 소통을 하다 보니까 사장님들마다 한 분 한 분 자기 개발이 되는 게 제 몸소 느껴졌고요. 저 역시 우물안 개구리처럼 피부관리실 안에서 마사지밖에 할 줄 몰랐던 사람인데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은 이유는 저희 그루, 어, 그룹의 시스템 속에서 항상 파트너 사장님과 스폰서 사장님과 함께 하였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산하의 파트너 사장님들은 모두 투잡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투잡에서 센터에 못 오실 때는 저는 파트너 사장님들과 어, 집에 어디든지 찾아가서, 요 중간에는 세탁소예요. 제 일 번 파트너 고, 어, 사, 사장님인데 파트너 사장님한테 한 번씩 가서 일 대일 트레이닝뿐만 아니라 제가 간다 하면은 사장님은 어, 매니아 고객님들을 이렇게 불러서 후원을 하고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하면서 열심히 재밌게 사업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 롤프 소로 회장님 삼십 주년 특별 이벤트로 어, 미국 라스베가스에 가서 이렇게 피티 인증식을 중간에 사진을 롤프 소로 회장님과 비키 여사님과 어, 피티 인증식 때 찍은 사진이고요. 왼쪽에는 저희 그룹에 피티 인증식 같이 갖는 사장님들이고요. 밑에는 어, 십이월 때 저희 그룹장님은 항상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크리스마스 파티는 한국에서 하는 거 아니야. 베를린에서 가야, 가서 해야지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사장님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를 베를린에 가서 했는 사진이고요. 중간에 사진도 사장님들과 라스베가스 가서 찍었던 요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제 파트너 사장님과 그리고 저의 형제 라인 박미경 사장님, 그룹장님과 심재영 사장님하고 어, 스페인 마드리드 가서 같은 조로 이렇게 찍은 사진이고요. 저희 그룹에서 어, 홀수달에 항상 산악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악회 때는 저희 파트너 사장님뿐만 아니라 저희 스폰서님과 그리고 저희 매니아 고객님들을 같이 초대해서 하루를 즐겁게 힐링하면서 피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아침에 제품을 챙겨 먹고 하는 일 중에 저희 루틴은 제 기분이 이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 일단 아, 에, 이, 오, 우 해서 고객님들을 만날 때 웃는 얼굴을 맞이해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고객님들을 만날 때마다 샘플링을 하나하나씩 전달을 하고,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데몬이 꼭 해야 될 데몬 가방, 그리고 지나가다가 만나면서 제품을 한 개씩 전달받을 수 있는 고객을 만나게 될 때는 저는 이 물통도 한 번씩 서비스로 줍니다. 그래서 이 물통이 예뻐서 액티바이즈를 사러, 어, 먹겠다 하는 고객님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회사에서 주어진, 어, 여기 저의 피엠카를 타면서 작년 시월에 저희 피엠카를, 어, 스포티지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금 타고 다니는데요. 저는 아침에 항상 일어나서 이렇게 저희 루틴대로 매일같이 고객님들을 만나고 제가 센터에서 잘 보지 못했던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일 대일 미팅뿐만 아니라 어디든지 갈 때, 제가 어디든지 저를 필요할 때 이 피엠카를 타고 다니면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 이 피엠이 제가 십 년 전에 그 엔사를 교육을 들을 때 너무 힘들고 이건 재미없고 이건 너무 어렵고 저처럼 매달 칠십만 원씩 먹고 쓰고 바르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매니저를 찾아야 됐다고 했는데, 지금은 저는 오토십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저희 그룹장님 월 일억 받고 있지만 그 그룹장님도 오토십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이 오토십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으로 이렇게 많은 혜택을 누린다는 거는 피엠이 진짜 대단한 회사이고요. 대단하다고 느낀다는 건 뭐냐? 저처럼 동남아밖에 여행을 다닐 수 없는 사람이 이렇게 유럽 여행을 세 번이나 가고 미국 라스베가스를 가고 회사에서 주어진 피엠카를 타고 다니면서 평생에 누리지 못할 그런 여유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어, 피엠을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도 계시지만 내가 피엠을 이제 알아봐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초기 사업자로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사장님들도 이 피엠은 지금 타이밍이 파, 큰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도에 서핑을 하듯이 타고 가면 되는데 일단은 기본이 다져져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배우셔야 돼요. 교육장에 가서 내가 기본을 다지고 배우고 배운 만큼 전달하고 파트너 사장님들과 항상 나의 미팅뿐만 아니라 애프터를 하면서 열심히 진행을 하다 보면 앞으로 향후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건강적, 시간적, 경제적, 여행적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이 명언을 하나 같이 읽어볼게요. 사장님들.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내 삶의 경쟁 상대는 타인이 아닌 과거의 자신이다. 어제보다 오늘 더 발전하면 된다.
네, 이 멘트는 제가 항상 생각하는 멘트예요. 저의 어, 삶도 그렇지만 피엠 사업에서도 같이 시기에 시작했지만 누구는 더 빨리 성장해서 더 많은 직급을 올라갔고 누구는 그 정도에서 멈추었지만은 나 자신과하고 싸움이에요. 내가 매일같이 꾸준함을 잊지 말고 초심을 잊지 말으시면 돼요. 저도 예전에는 열심히 일을 하다가 갑자기 약간 슬럼프가 있었어요. 근데 그 슬럼프에서 제가 헤어나오지 못하면은 저는 평생 노동 수입만 하고 평생 노동으로만 살다가 죽어야 될 삶일 것 같아서 미래가 항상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이 피엠이 저에게는 지금 큰 제이의 인생을 맞이할 기회를 주었고요. 저 자신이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은 제 삶을 위해서 저는 꾸준하게 노력할 것입니다. 오늘 오신 사장님들도 초심을 잊지 마시고 항상 꾸준하게 시스템에 참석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많이 많이 전달하셔서 앞으로 이 피엠 사업을 통해서 더 건강하고 더 여유로운 삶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